네, 여러분, 저희가 오늘 일산 킨텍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캠핑 앤 피크닉 페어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캠핑 피크닉 페어.
오늘 리뷰해볼 차량은요, 바로 뒤에 있는 이 차량, 저희 대표님의 야심작이기도 하죠.
어, 어, 지금 뭐 너무 사랑을 받고 있어서 우선 너무 감사드린다는 <laughs> 말씀 드리고요.
그쵸.
그리고 진짜 잠자고 있던 여성 캠퍼들의 여심, 여심을 자극해서 적금을 깨시고 비트코인을 <laughs> 팔고 원래 리치한 분들도 많으시니까요.
오, 맞아요.
네, 그렇게 해서 진짜 저희도 깜짝 놀랐는데 여성 오너 캠퍼님들 구매가 삼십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네. 오. 와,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도 오자마자 제일 눈에 띄었던 차량이 바로 이 차량인데요.
네,
싼타페 차량이에요. 외관으로 봐도 너무 예쁘고 음. 한번 대표님이랑 속속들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궁금해갖고 진수민 아나운서님은 지난번에 카니발도 보셨고 싼타페도 봤으니까 솔직하게 여성 시각으로 한번 샅샅이 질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음. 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전시장에 딱 왔을 때 두 가지 차량이 눈에 띄었거든요.
네. 네.
그 중에 하나가 이 차량이에요.
어, 진짜요? 이백 호 막 커다란 것도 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 중에 하나가 이 차량인 게 우선 그 원래 여성분들은 차량이 크면 운전하기에 좀 무섭다라는 그 불안감이 살짝 있어요.
네. 네. 음,
내가 할 수 있을까?
네.
근데 이 차량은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데도 공간감이 나오는 이 신기한 느낌이 있어서 어, 나도 가능할 것 같은데 한번 도전해볼까 하는 친구예요.
음, 음.
이, 이 친구가.
그리고 남성분들도 좋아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또 사륜구동을 넣을 수 있어서 그것도 굉장히 좀 각광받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어. 오.
네.
얘가 지금 몇 인승이죠?
얘는 지금 육 인승인데요.
네.
구십 퍼센트가 오 인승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
우선, 어, 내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우선 외관 자랑부터 한번 하면 안 될까요?
아, 네. 네, 외관 자랑부터 해주시죠.
우선 그 싼타페는 일반 현대 디자이너들이 대시보드 앞 라인부터 뒤에까지 실내를 빼는데, 얘는 코로나 때 디자인이 돼서 뒤에 차박을 할 수 있도록 뒤에부터 앞 라인까지 뭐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포나 차박하기 편한 깍두기 모양, 약간 벤츠 지바겐이나 이런 것처럼 깍두기 모양으로 되어 이-, 있는데, 디자인이 살짝 아쉬운, 이 퍼센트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저희 하이 루프 팝업이 올라가면서 너무 이뻐졌다고.
네. 네. 오. 네. 아, 그래서 끌렸나 보다.
네. 네.
<laughs> 아.
<laughs> 한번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면 안 될까요?
네. 찬찬히 보여주시죠.
네.
대표님, 근데 뭘 사기 전에 사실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이잖아요.
네. 아, 가격이요. 네.
가격부터 공개를 해주시죠.
아, 일반적으로 뭐 카니발이나 스타리아 캠핑카랑 비교해 보면 현대가 일 층을 이미 다 공짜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가격이 산뜻한 편입니다.
네. 어. 오.
그래서 우선 가격도 괜찮다고 생각하셔서 여성분들이나 가족분들, 남성 캠퍼분들은 무조건 사륜을 좋아하고요.
음. 네.
오천이백사십육만 원부터 시작해요.
음.
그리고 지금 옵션을 베이스 차량, 현대자동차 트림, 뭐 익스클루시브, 프레스티지, 프레스티지 플러스, 캘리그라피 이렇게 네 가지 종류 있는데 등급이나 현대 옵션을 좀 추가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특장 옵션은 뭐 고민할 게 많지 않아요.
어.
무시동 히터 이백삼십만 원, 인버터 패키지 그러면은 배터리, 인산철 배터리 백에서 삼백 암페어까지 확 올라가고, 인버터, 순수 정현파 인버터 이 킬로와트하고 자동 절제기, 주행 충전기 업그레이드, 한전 충전기까지 돼서 이백구십만 원.
네. 네. 네.
그리고 어닝, 어닝 패키지 요렇게 세 가지.
어닝. 아.
가솔린 무시동 히터 옵션 일 번, 이 번 배터리 인버터 패키지, 삼 번 어닝 패키지. 그래서 뭐 특장 부분은 고민할 게 별로 없습니다.
음, 그렇네요. 깔끔하네요.
깔끔합니다.
그럼 여기 보이는 대표님, 보통 이 차량이 되게 다양한 색깔로 나오잖아요.
네.
현대에서.
네.
차량 색깔 변경도 가능한가요?
네. 얘는 특히 제 마음을 사로잡은 게 얼씨 brass metallic matte란 컬러가 있는데, 현대 기아차에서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컬러인데 메인 컬러로 나왔거든요.
어? 어.
그래서 루프까지 컬러를, 차체 컬러를 정하면 자동차 도장으로 루프까지 따라갑니다.
어, 그럼 만약에 어닝을 달게 되면 어닝까지 맞춰서 나오나요?
어닝은 우선 화이트하고 블랙 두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배색 맞추는 거에서 맞추면은 조화롭게 잘 되고, 우선은 차량 컬러는 여덟 가지 중에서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최대한, 어. 네.
골라 먹는 서리원.
그 여덟 가지.
<laughs> 네.
아, 그럼 여덟 가지랑 루프까지는 맞출 수 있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얼씨 brass metallic matte 너무 사고 싶습니다.
어, 그럼 만약에 대표님, 얘는 화이트, 얘는 메탈 뭐 이렇게도 가능해요?
예. 네. 아직까지 그렇게 하신 분은 없는데, 마이바흐처럼 어차피 루프 색깔이 들어가니까 그거는 뭐 제작사랑 상의하시면은 간단하게 가능은 할 것 같습니다.
하신 분은 없는데. 음. 오.
새로운 시도 좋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우선 저희 자랑, 차량 컬러는 저희 출고된 차량 사진 첨부해서 좀 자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앞쪽에서 보시면은 이 흡기구가 운행할 때 얘가 딱 열리거든요.
어, 열리는군요.
굉장히 멋있어요.
오.
그리고 앞에 부분이 뭔가 이쁘지만 루프가 올라갔을 때 더 이쁘다는 소리를 진짜 관계자, 전문가분들한테 진짜 백 명 가까이한테 예, 들었고요.
네. 와. 어. 네.
측면을 보시면은 물론 어닝을 달면 편리한 점이 백 가지가 더 넘을 것 같아요.
네. 그쵸.
근데 저희 싼타페 챌린저는 또 캠리니 분들이 데일리 카로 많이 사다 보니까 요즘에 어닝은 제가 좋은 건 아는데 쉘터로 하겠다 그러면서 이 어닝을 안 다시는 분들도 여성분들은 있어요.
네. 음. 네.
그랬을 때 이 디자인, 이 루프 디자인이 기존의 싼타페 챌린저를 하나 더 업그레이드 시켰다는 평을 받습니다.
음.
한번 실질적으로 뒷라인까지 한번 봐주시면은 이 챌린저 로고가 약간 블랙이라서 또 블랙 컬러는 블랙 잉크로 해도 잘 어울려요.
오. 아, 그래. 어, 예뻐요.
그래서 배시은 크리에이터라고 저희 인플루언서 있거든요.
네.
여성 인플루언서 분도 블랙 컬러를 사셨더라고요.
네. 아. 오.
특이하게 오히려 남자가 또 훨씬 약간 오렌지 에르메스 색깔보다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거든요. 이따 자료 보여드리는데요.
네.
그거하고 뭐 gray, metallic gray라든가 여러 가지 다양한 컬러가 나와 있어서 싼타페가 진짜 좋은데, 저희가 이런 싼타페 전체적인 외형을 하이 루프 팝업이 들어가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서 여성분들이 사인 가볍게 진짜 비트코인 팔고 <laughs> 작금 예약해서 구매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어, 근데 진짜 예쁘네요.
네.
어, 예뻐요.
팝업 루프 올리기 전에 또 자랑거리가, 일반적으로 주중에는 루프를 열 일이 많지 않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일반 데일리 카로 이용하시는데 이 하이 루프 공간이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루프가 올라갔기 때문에 일반 싼타페는 진짜 하이 루프 아니면은 차박을 할 수는 있겠죠.
음.
근데 저처럼 앉은 키 큰 사람은 솔직히 답답해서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네. 불편한. 다르죠. 그쵸.
그리고 제가 팝업 루프를 안 써봤다면 어 그냥 이렇게 좋은 거구나 하는데, 이제 뭐 아파트 삼십사 평 살다가 갑자기 십팔 평 가면은 좀 답답하잖아요.
맞아요. 네. 대충, 네. 그쵸. 적절한 비유시네요.
<laughs> 네.
<laughs> 맞아요.
그래서 요 정도 공간이 나옵니다. 제가 잠깐 앉은 키 큰 제가 잠깐 안에 들어갔다가 한번 나와 볼게요.
어. 네.
이렇게 제가 앉은 키 일 미터 넘는데 이 뒤쪽이 좀 넓거든요.
오.
이렇게 해도 머리 공간이,
네, 대표님 지금 머리도 이렇게 세우셨는데 머리카락도 한 올 닿고 있지 않아요.
네. <laughs> 네.
<laughs> 어.
제가 앉을 수 있으면은 웬만한 한국 남성들은 서장훈님 빼고는 다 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러실 것 같아요, 정말.
그리고 이, 이게 끝이 아니고요. 아, 올라갈 때 이십오 초, 내려올 때 십육 초.
아오.
어, 못 보신 분들 있으니까 이쪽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수동 팝업일 때는 아, 그 전시 한번 나오면 수백 번 보여드리다 보니까 아, 어깨에 파스 붙이고 그랬는데, 이제는 손가락 두 개면은,
네. 꽤 아프시죠? 그쵸. 자, 보세요.
예전에 카니발 캠퍼밴 수동을 아들이랑 다니는 미지 캠퍼 분이 있는데요.
네.
여성분들은 수동 팝업은 머리로 같이 밀거든요.
<laughs> 네.
그랬더니 목 아프다고 전동으로 꼭 바꾸고 싶다고.
벌써 다 닦였어요.
내려올 때가 빠릅니다.
더 훨씬 빠르시죠?
네.
아.
엑스레일이 그러니까 전동 모터가 네 개이기 때문에 힘이 좋다 보니까 장고장도 없고, 왜 그러자 보면 어, 힘이 좋아야지 암만 해도 이만기가 무거운 걸 드는 거하고 초등학생이 드는 거하고 <laughs> 틀리잖아요.
네. 어. <gasps> 그쵸. 다르죠.
네.
아, 그리고 이게 이렇게 훨씬 더 안전한 거예요? 튼튼한 거
엑스레일이 측면에 있는 이유는 횡풍의 영향, 그 바람, 돌풍이나 이런 게 불 수도 있거든요.
네. 아. 네, 그쵸.
그리고 저희 그 제작사 아이파워 같은 경우는 육백만 불 수출탑 훈장도 두 번 정도 대통령상도 받을 정도로 수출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일본으로도 지금 캠핑카를 제작해서 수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오. 네.
지금 캐나다로도 나가고 있고, 이 산타페는 또 이번에 이제 바이어분들 해서 미국 시장을 또 트럼프 쪽으로 뚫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아.
네.
아, 그렇습니다.
네. 근데 수출은 저하고는 상관없습니다.
네.
<laughs> 저는 국내 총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럼 계속해서 대표님 실내 공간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우선 이렇게 되면은 위에 자녀분들을 재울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그쵸.
따뜻하게. 길이가 천팔백에서 폭이 천백 정도 되는데, 이따 한번 올라가서 구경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천팔백이면 성인 여성 한 분 정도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하고 딸하고 잘 잡니다. 이 층에서.
오, 공간이 <laughs> 올라가기 귀찮으시다고.
엄마는 이 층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네, 맞습니다.
엄마들은 일이 많죠, 확실히.
네, 네, 네.
음.
그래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면 제가 또 팝업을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이렇게 살짝 열면은 루프가 있어서, 그리고 열 때는 이 유압이 세기 때문에 이렇게 자꾸 열어주시면 좋습니다.
어.
개방감이 약간 갑자기 노천에 나와 있는 느낌 아닙니까?
네. 네, 엄청 넓고 너무 좋아요. 그 이 지퍼를 올리면 이 천이 지금 다 단열이 보온이 되는 건가요?
네, 네.
아.
면텐트 캠퍼스 원단으로서 생활 방수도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보온도 일, 이 층에 이제 무시동 히터 옵션을 추가하면 일, 이 층에 무시동 히터가 나오고, 무시동 히터 본체가 원래 실내에 달려 있는데 저희는 실외 특수 브라켓 특허받은 공법으로 달기 때문에 원래 일, 이 층에 히터 나오는 게 저희가 이천십육 년 특허예요.
어. 네. 네. 네.
사실 미국 시장이었다고 그러면 일, 이 층에 캠핑카 나오는 거는 지적재산권 보호 때문에 저희 회사밖에 없었을 거예요.
오. 네.
근데 이제 아, 우리 대한민국도 좀 지적재산권 보호를 조금 더 강화시켜 줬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어.
네.
아, 이거 옵션인 거죠, 그러면?
예, 무시동 히터는 옵션이고요.
음.
기본 컨트롤 패널하고 전동 팝업 루프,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 백 암페어가 기본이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옵션 세 가지, 원, 투, 쓰리 세 가지만 별도입니다.
세 가지. 음. 대표님, 그럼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그러면은, 어, 제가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잠깐 밖에서, 어, 보고 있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문을 닫아 드릴게요.
아.
실제 캠핑 상황처럼요.
오. 가벼운데 견고한 느낌이 있어요. 테이블을 밟고 올라가서 이 판이 되게 가벼운데 견고하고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 오, 베개가 있었네요, 여기. 베개가 두 개가 있습니다. 제가 키가 백육십오 정도 되거든요. 근데 제가 누웠을 때, 와, 저만한 여자 한 명 더 있어도 잘 수 있을 것 같죠? 졸린데요? 그리고 이렇게 갑자기 자다 헉! 맞아! 이러면서 갑자기 일어나도 머리에도 공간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히터 나오는 구멍이 있어서 겨울에도 춥지 않을 것 같고요. 충분한데요? 그리고 사반에 모기장도 있고, 어, 다락방 같은 느낌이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 자, 나는 이 차 타면 나는 밑에 층보다 무조건 여기서 잘 것 같아요. 사방 다 뚫려 있고 위층이라 개방감 좋고 좋습니다. 내려갈 때도 어, 이게 진짜 견고하고 편해요. 오, 내려가기 아쉬운데. 너무 좋은데요, 대표님?
어, 이 층이 틀리죠? <laughs> 네.
네, 제가 이 층 봤으니까 대표님께서 일 층을 한번 또 누워보시죠.
아, 일 층, 일 층 제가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아, 싼타페가 좋은 게 이 뒤로 들락날락하기 너무 편해요.
네. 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강가에서 서-, 세워놓고 딸랑딸랑 딸내미, 딸내미 와이프 이렇게.
맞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네. 네, 요즘에는 이제 딸내미 멀리 보내고 와이프랑 더 <laughs> 옆에 있, 있습니다.
아, 낭만적이다.
그래서 요 테이블은 지금 얘가 카니발 챌린저처럼 위에 상판이 칠 대 삼으로 바뀌면서 어, 탈부착식으로 바뀌었거든요.
음. 네.
그리고 이 이 열이 그냥 폴딩하면 한 천칠백에서 천칠백오십 정도 나와요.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폴딩하면 오 인승은 그냥 침대가 되고, 여기 뒤에 이 열 시트도 가공을 해서 지금은 육 인승이라서 높낮이가 있는데 조금 더 평탄화가 됩니다.
어.
그리고 이 열 시트를 앞으로 조절하고 밑에 이런 평탄판, 평탄판이 하, 하면은 얘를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늘릴 수 있거든요.
어. 아. 네.
그래서 뭐 서장훈님 정도 키가 크시면은 이 열 시트를 좀 앞으로 밀어서 폴딩을 하면 되는데, 그냥 폴딩해도 저, 제가 백팔십인데 어, 자는데 베개를 베면은 그냥 딱 떨어집니다.
어. 네. 밀면 또, 아. 네.
한 천칠백오십 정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사실 오 인승차 오 인치 침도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충분합니다.
이 어깨 부분은 거의 천오백 정도 나오니까 대굴대굴 <laughs> 대굴대굴 할 수 있는 정도 높이가 나옵니다.
맞아요. 오. <laughs> 오.
어, 이 안에 들어가서 대굴대굴 하니까 또, 아, 우리 딸이랑 <laughs> 캠핑 가고 싶은데요.
네. 너무 편안하죠? 아, 맞아요.
지금 놀아줄 때 더 이제 점점 바빠져 갖고 지금 이번에 중학교 들어갔는데 이런 시간이 너무 소중해요.
네. 소중하죠.
지금 지난 시간 돌아봐도 가끔 사진 보다가 그 구글에서 밀어주잖아요. 육 년 전 사진 보면은 너무 깨물어주고 싶고 그랬는데, 그런 시간 사실 영어 학원 덜 보내고 자연학습 데리고 간 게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맞아요, 여러분. 여러분은 캠핑카를 사시는 게 아니라 추억을 사시는 거예요.
네.
진짜 꼭, 네, 추억을 꼭 한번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전시장에서 제 마음에 쏙 드는 싼타페 차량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네.
어떠셨어요? 그,
어, 저는 같이 하다 보니까 오늘따라 왜 이렇게 딸이 보고 싶은지.
아, 그러게요.
<laughs> 이 싼타페가 왠지 이 저 같은 남자들도 당연히 사륜구동도 있고 데일리 카로서 우선 그 완벽한 차량인데, 저희가 이렇게 캠핑카로 그 특장을 하면서 약간 어떻게 보면 남심보다 여심을 저격해서 오늘따라 딸도 더 보고 싶고, 그리고 저 혼자 리뷰한 것도 아니고 진수민 아나운서 님이 이렇게 여, 여성으로서 질문도 해주시고 같이 봐서 더 좋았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laughs> 네, 이 차량이 확실히 외적으로나 안에 디자인적으로 여성을 터치하는 그 감성적인 부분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캠핑을 뭐 처음인데 도전해보고 싶으시다 하는 분들, 아니면은 어, 아니면 데일리 카인데 캠핑카로도 좀 여러 다방면으로 이용할 차를 어떤 걸 사면 좋을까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눈여겨보고 구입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일반 가볍게 exclusive로 하면 오천만 원대에도 가능하고, 옵션을 뭐 무시동 히터나 배터리 풀로 넣어도 제일 많이 출고되는 가격이 옵션을 좀 현대 자동차 옵션 추가하고 특장 옵션 추가했을 때 한 육천만 원, 오천 후반에서 육천 중반까지가 제일 많이 출고되는 가격이에요.
음. 음. 오.
네.
전 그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네.
컬러가 다양하다는 거.
네.
오.
얼씨 brass metallic matte 사고 싶습니다. 할부로.
네.
<laughs> 네.
어, 저 그 차량 봤는데 이쁘더라고요.
네.
네, 여러분, 그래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희 대표님께 따로 한번 문의 주시고요. 하단에 주소 나오는 곳으로 직접 방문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방문 전에 일팔칠칠 팔이육이로 전화 주시고요. 티맵에 패밀리카라반 치셔도 되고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구성로 삼삼공으로 오시면 됩니다. 감사드리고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